어떤 한 사람이 주어 may not expect to 예상하지 않다. expect to 예상하다. 뭐를 expect to 동사 원형 뭐를 예상하냐면 be captured 수동이네. 포착될 거라고 예상하지 않을 수 있대. by 구글맵에 의해서. While부터
그래서 남편이 아내한테 외도를 잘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왜 안 보이지? Steps 어 step steps 반전까지. While 접속사지. 여기서 뭐뭐하는 동안이라고 해석하면 좋아. Retrieving 찾아오다. 접속사면 문장이 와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retrieving처럼 분사 바로 올 수 있어. 접속사 다음에. 그래서 찾아오는 동안 뭐를 찾아와? Morning paper 조간신문. From front step이면 현관 계단. 이거 현관 계단에서 그냥 아침 신문 들고 오는 와중에 이제 구글맵 지도 찍힐 수도 있대. 포착될 거라고 어떤 한 사람이 예상을 못 하겠지. 어떻게 언제 어디서 찍히는지 모르니까. But 네모하고 그러나 a person 사람은 who부터 이제 앞에 꾸며줄 건데 who부터 어디까지? Door까지 가로 닫고 knows가 동사. Who ventured out 또 나왔네. V, 조심스럽게 나가다라 했지. Front door 현관문. 현관문을 조심스럽게 나선 사람은 knows 안다. 뭐를 알아? That부터 문장 끝까지래. 이게 know 알다 꾸며주지. 이건 뭐라냐면 he or she s, 그 또는 그녀가 is v, visible 보인다는 보이는 뭐가 보인다는 거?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보인다는 것을 안다. 그 다음에 여기서 visible의 반의어 적어봐. invisible. 그 다음에 going부터 world까지가 얘가 주어지. Going out 나서다. 어디로 나서는 것? Into public. In the physical world. 그 물리적 세계에서 public은 뭐 사람들 그냥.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서는 것은 이 번 답. 얘가 동사지. Provide. 제공한다. Consent. 동의를 제공한대.
어떤 동의? To be viewed. 수동태, 목격되는 것에 대한 동의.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막 그냥 놀이동산 가면 창진사 엄청 많잖아. 그런 사람들 다 우리가 일일이 제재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도 암묵적으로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그 사람들한테 우리 찍힐 수 있는 권리를 제공한다는 거지, 우리도. 그래서 사생활 침해가 아니래. 그래서 지금 기술이 진보하고 있잖아. 막 구글맵 생기고. 그래서 사생활에 대한 개념이 수축되었다. 아까 적었었지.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공적 공간으로 나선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는 놀이동산, 카페 이런 데로 현관문 밖으로 나온다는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의 활동이 일반 대중한테 노출될 거다. 우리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허용한다는 거지. 그런 내용이고. 주제 적어볼게.
그래갖고 내가 아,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사생활의 개념이 축소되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사생활의 개념이 축소되다. 화살표하고 사생활에 대한 개념은 기술이 진보함에 따라 수축되었으며 사람들이 있는 공적 공간으로 나선다는 것은 자신의 행동이 목격되는 것에 동의를 제공한다.